안녕하세요, 박재TV. 안녕하세요, 박재TV예요. 오늘은 탱크가 업그레이드된 탱크를 접어볼 거예요. 준비물은 풀하고 색종이 한 장이에요. 이 업그레이드 탱크를 접으려면 보면은 탱크 색깔이 원하는 색 뒤로 가게 놔주세요. 그리고 X자가 나게 접어줍니다. 이렇게 X자가 완성됐으면 가운데에 맞게 이 뾰족한 부분이 있도록 이렇게 접는데, 어떻게 접냐면 여기서 가운데 쪽에 맞춰서 이렇게 안으로 접어줍니다. 반대쪽도 똑같이 해줍니다. 그럼 이런 모양이 됩니다. 다시 한번 접어줍니다. 이렇게 합니다. 원래 여기 더 있었는데 가운데 선에 맞춰서 한 번 더 접어줍니다. 반대쪽도 똑같이 해줍니다. 그럼 이런 모양이 됩니다. 이번에는 세모 부분이니까 네모 부분으로 한쪽만 만들어줍니다. 그럼 한쪽만 네모면 이런 모양이 됩니다. 이제 이쪽을 삼각접기를 해줄 겁니다. 여기 부분에 X자가 나오도록 해줄 겁니다.
여기서 보면은 이쪽과 이쪽이 만나도록 접어줍니다. 이것을 반대쪽으로도 피고 반대쪽으로도 접어줍니다. 그리고 여기서 잘 봐야 됩니다. 보면은 이렇게 X자가 나왔고, 여기에서 뒤로 돌려가지고 여기 보면은 X자의 선이 있는데 이걸 반으로 이렇게 접어줍니다. 이렇게 그러면은 X자에 이 짝대기가 하나 선이 생깁니다. 그대로 돌려서 여기 가운데를 눌러주면은, 그리고 그냥 이렇게 눌러주면은 이런 모양이 됩니다. 이런 모양에서도 이 부분이 선이 있죠. 그리고 그냥 여기 이렇게 손가락을 두 개 잡고 이쪽을 누르고 이 정도 됐으면 손가락을 빼주세요. 그러면은 이렇게 삼각접기가 됩니다. 반대쪽은 이걸 피고 한번 똑같이 접어주면 됩니다. 여기 이쪽하고 이쪽하고가 이렇게 되도록, 이렇게 여기도 여기 X자가 되도록 접어줍니다. 이게 어려우면은 이렇게 접은 다음에 피면 됩니다. 다음에 이렇게 한 다음 뒤집으면은 이렇게 선이 생기고 요 반으로 접어줄 건데, 여기서 이거를 쏙 뒤로 접어줍니다. 짝대기 하나가 생기게 접어주고 뒤집어서 여기 가운데를 눌러줍니다. 그리고 접히는 대로 접으면 이렇게 뿔 부분이 생깁니다. 이쪽도 똑같이 여기 선이 아직 있죠? 이 선에 손가락으로 잡고 이쪽을 누르면 그러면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여기가 탱크의 대포 부분이 될 건데, 네, 여기 원래 탱크는 이렇게 앞으로 잡잖아요. 하지만 우리는 뒤로 잡아줍니다. 이렇게요. 보면 여기가 원래 탱크는 이렇게 뒤로 아니고 이렇게잖아요. 이렇게 앞으로 이렇게 하거든요. 그냥 탱크는. 근데 업그레이드 탱크는 이렇게 접어줍니다. 반대쪽도 똑같이 접어주면 이런 모양이 됩니다. 멋있죠? 그리고 이쪽을 펴주고 요 뾰족한 부분을 이렇게 안으로 넣어 접어줍니다. 그리고 다시 원상복귀로 이걸 닫아주면은 이렇게 이런 모양이 됩니다. 아니, 이 대포 모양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는 고정하는 부분 말고 뒷부분 강철을 만들 건데요. 이 세모 삼각 접기로 접을 겁니다. 이거를 가운데를 살짝 이렇게 펴준 다음에 이쪽을 여기 부분이 이쪽을 눌러서 이쪽을 누르면서 이쪽을 여기 안으로 넣어 접어줄 건데요. 보면은 그래. 보면 이쪽을 이렇게 누르면서 접어줍니다.
보면은 이렇게 삼각접기 되어 있는 거를 이 끝부분을 살짝 넣어줍니다. 조금만 조금만 집어 넣어줍니다. 이런 모양이 되는데요. 이 나온 부분을 안 보이게 하려면은 요 나온 부분을 이 부분을 그대로 여기 안쪽으로 접어줍니다. 이렇게 접어주고 이걸 위에다가 다시 이렇게 해주면 이런 모양이 됩니다. 안 보입니다. 보면 반대쪽도 똑같이 해줍니다. 여기 보면은 이쪽이 이렇게 세모가 아니고 네모가 되도록 여기 돼 있는 걸 살짝만 눌러주면은 이런 모양이 되는데, 이 모양에서 이 삐져나온 부분을 안으로 넣어 접어줍니다. 이렇게 눌러 접어주면은 이런 모양이 됩니다. 이렇게 하면 거의 다 완성이 됐는데요. 이렇게 해줬으면은 바퀴를 만들 건데, 여기 보면은 이 벌어진 쪽 있잖아요. 이게 선이라고 생각하시면 여기 선에 맞게 이렇게 접어줍니다. 어떻게 접냐면은 이렇게 돼 있었던 거 가운데 선에 맞춰서 이렇게 하면 대포하고 이 부분이 밑으로 가잖아요. 밑으로 가지 않게 보면은 이쪽 틈 사이로 이거를 넣어줍니다. 대포도 이 틈 사이로 보면 이 틈 사이로 이걸 넣어서 위로 올리게 해줍니다. 반대쪽도 똑같이 해줍니다. 대포를 올리고 대포 틈 사이하고 요 틈 사이하고 요 틈 사이하고 요 틈 사이하고를 해서 여기 안으로 집어넣어 접어줍니다. 이렇게 접어주면 이런 모양이 됩니다. 그러면은 요거를 바깥쪽으로 또 접어줄 건데요. 그러면은 이런 모양이 나옵니다. 어떻게 접냐면은 요 부분을 이 끝부분이 여기 밑으로 가게 이렇게 접어줍니다. 이렇게 접어주면 바퀴 부분도 있어요. 이제 조금만 접으면 됩니다. 이렇게 주먹을 두드려주고 이렇게 뒤로 돌려주면 이렇게 있고 여기 가운데 선이 있습니다. 이 선을 맞추지 말고 이 대포 부분을 거의 반쯤에서 여기서 열로 접어줍니다. 이렇게 접어줍니다. 그리고 강철 부분도 똑같이 이렇게 접어줍니다. 그리고 여기 펴주고 여기에 풀을 붙여줍니다. 이렇게 가운데 풀을 붙여줍니다.
그리고 강철 부분을 먼저 이렇게 붙여줍니다. 그런 다음 불을 한번 또 이번엔 이렇게, 이번엔 요 뒤에 대포 부분에다가 발라줍니다. 그런 다음에 대포 부분을 이렇게 닫아주면은 업그레이드된 탱크가 완성됩니다. 이게 이렇게 붙으려면은 시간이 오래 걸리니까 이런 무거운 거 위에 올려 밑에 놓고 그 무거운 거 올려놓으면은 됩니다. 오늘은 재밌는 업그레이드된 탱크를 접어봤는데 어땠어요? 요 강철 부분이 살짝 어렵지만 그래도 멋있죠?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는 해주세요. 그리고 다음엔 더 재밌고 신나는 종이접기 아니면 만들기 아니면은 노는 걸로 돌아올게요. 안녕.